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그때 그 인던 이미르 연구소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미르 연구소가 처음 나왔을 때 영상은 아니에요. 이미르 연구소가 나온 지 1년 반쯤 됐을 때 영상입니다. 왜냐면요, 그때 제가 찍어놓은 영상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나마 유튜브에서는 이게 제일 오래된 영상이더라고요. 이게 이미르 공략이라고 2014년 8월 5일에 올라간 거예요. 야, 그 와중에 이렇게 오프닝 하는데 아직도 도핑 덜 끝났냐? 옛날에는 펫을 장착해야지 버프가 사용돼가지고 방금처럼 펫을 다 swap했었고, 도핑도 이렇게 많았어요. 영약 분리, 시럽 분리 이렇게 돼 있었거든. 자, 이제 시작한다. 야, 일단은 이때 제 데미지가 좀 있으셔가지고 애들이 이렇게 쉬웠지만요, 초창기 때는요 애들이 다 셌었어요. 빨리 죽지 않았어. 그래가지고 애들이 좀 많이 힘들었죠. 특히나 맨날 대고스테처럼 소규모 물량만 몰려다니다가 여기서 갑자기 많이 몰려다녀. 뭐야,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이랬었습니다. 뭐 지금이야 족밥 물량이지만 그때는 짱이었어. 문제는 얘들이지. 방금 걔들 잡는 시간보다 얘들 잡는 시간 어마어마하게 길죠? 피가 그냥 잘 안 까요. 아까 걔들 한 방인데 얘들은 한 방이 아니야. 스킬 여러 방 박아야 돼. 지금은요 얘들 피통이 몇 차례 너프가 돼가지고 괜찮다고 하지만요, 옛날에는 저렇게 저 로봇들 피통 미쳤어요. 그냥 돌아버리는 거야. 그냥 잘 안 죽었어. 게다가 에이전트들보다 딜도 세, 물량도 많아. 피 까이는 거 봐. 저게 뭐야. 그래가지고 이거 공략 찍을 때처럼 걸쳐서 막 공격하고 막 그런 경우 많았습니다. 그 초창기 때는 특히나 저 골렘들에게 파티 전멸되고 그런 경우 많았지? 에휴, 부정 잡아먹는 괴물들. 으. 그러다가 이제 이맵 아웬. 얘는 초창기 때나 뭐 이 영상 찍을 때나 둘 다 호구였어요. 그냥 저기 뭐 나오는 정길인가? 쟤들 스턴 건 애들. 쟤들이 그냥 귀찮은 수준? 스턴 걸 때마다 그냥 귀찮았지. 아, 그리고 그 아웬 잡을 때 아발 높은 사람이 아웬 잡았어요. 왜냐? 그때는 스타킹 최강이 아웬 스타킹이었거든. 그래서 아웬 스타킹을 캐려고 아발템 입고 행운의 일격을 차든지 뭐 하든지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 여기서 저 발차기 하는 애를 떨궜잖아요. 쟤들 떨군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냐면요, 지금은 아니지만 옛날에는 저 발차기 하는 애들이 강제경직기를 걸었어요. 강제경직. 저 강제경직이 진짜 귀찮았지? 그리고 지금은 없지만 이때는 있는 거, 저기 위에 방어의 심장. 옛날에는 이렇게 방어의 심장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래 부수고 위 때리고 그 다음에 아래로 가면서 이렇게 잡고 그랬어요.
여기 처음 왔을 때는 저 망할 놈의 심장 몰라가지고 그냥 몬스터 때리면서 왜 피가 안 까요? 이거 버그인가? 하다가 심장이 데미지 박혀. 이름도 방어의 심장이야. 야 이거 부수면 애들 무적 풀리나 보다 하고 부셨는데 부셔졌는데도 안 풀려요. 그래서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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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맵을 탐험했는데 위쪽에 하나 더 있더라? 그때 어이없었지. 참고로 저는 여기를 처음 왔을 때 6인으로 왔어요. 6인. 진짜 세신 분들 섞인 6인 파티로 갔었는데 그때 부정 몇 개 썼지? 50 몇 개 썼었는데? 그러면서 한 판에 40 몇 분 걸렸었어요. 그래서 나는 그냥 이미르 연구소 오지 말자 이 생각했지. 지금처럼 그런 인던 시간에 뭐 인던 횟수 한 번? 그런 게 아니야. 그런 인던 시간에 인던 횟수 3번이야. 게다가 여기 자체가 서브 직업 무기가 나오잖아요. 서브 직업 무기가 나오다 보니까 더욱더 안 가는 거야. 나처럼 메인 직업 위주로 키우는 사람들 안 가. 그리고 여기선 지금 장비창 공개를 아직 안 했거든? 계속 안 하려나 본데 암튼 여기에서 뜨는 방어구를 굳이 맞출 필요 없어요. 왜냐면 명인 방어구로 맞추면 됐었거든. 명인 방어구에다가 M장, 그러니까 일반 장갑에다가 끝에 M 붙은 장갑, 거기에 큰 M장을 높게 한 게 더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굳이 여기는 맞출 필요가 없었지. 그 혼합 세팅이라고 옛날에 또 있었어요. 그 특정 직업들은 세트 효과에 고정 데미지 올려주는 거 있었거든? 그거 올리겠다고 세트 효과 몇 개만 받은 상태에서 그 고정 데미지 세트 효과까지만 받고 나머지는 명인, 막 M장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야, 그 와중에 맨 아래 무거운 심장 안 부수고 위로 가서 회복의 심장 부순 다음에 그냥 멋있게 내려오면서 잡는다라고 하려는데 전기리 스턴 맞고 죽을 뻔했죠? 저기 전기리들 진짜 극혐이야. 아유. 그리고 여기 잡몹에서 그 이미르 빈디 나오는 거 아십니까? 옛날엔 또 이미르 빈디가 최종 빈디였어요. 그래가지고 그 최종 빈디 캐겠다고, 아 이거 잡몹 구간만 잡고 보스는 잡지 말자, 이미르 빈디 캐야지. 그리고 아웬 스타킹도 캐야 될 겸 아웬까지 잡고 딱 마을 가는 그런 뭐 경우도 있었습니다. 제가 그런 파티 좀 갔었어요. 왜냐, 엘메이는 꼴 보기도 싫었거든. 이따 보시면 알아요, 왜인지는. 아, 그리고 그거 관련된 알바도 있었지. 그 파티를 꾸며요. 한 3명이나 2명이 파티를 꾸려가지고요, 쩔받을 사람 1명 구해요. 그래가지고 몬스터를 막 잡는 거야. 자유획득한 상태로 이미르 빈디를 먹여. 그리고 아웬에서는 행운의 일격 날리면서 스타킹을 먹여. 그러면서 돈을 받는 거야. 이게 바로 이미르 액세서리 쩔이었습니다. 그거 진짜 돈 잘 됐었는데. 하나당 얼마였지? 가격도 기억 안 난다.
자, 이번엔 짜가 엘메이죠. 짜가 엘메이는 뭐 패턴이 별거 없으니까 금방 잡고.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아웬. 얘가 지금이야 피통이 빨리 까였지만 옛날에는 몰려다녀도 빨리 못 까였잖아요. 그래가지고 저거 날리는 거, 날려버리는 거 진짜 귀찮았어요. 특히나 저 날려버리는 거 연속으로 썼잖아요. 와, 돌아버리는 거야. 귀찮아. 그냥 귀찮아요. 그리고 아웬 잡으면 이 몬스터 두 마리 나오잖아. 요즘은 그냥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잡지. 근데 옛날에는 뭐랬어요? 애들이 잘 안 죽고 아팠댔잖아. 잡으면 잡을수록 세포 분열되는데, 어? 이렇게 나눠서 잡아야지. 나눠서 안 잡으면 그냥 파티 전멸이야. 솔프로 왔을 때는 그냥 진짜 개빡센 거고. 야, 스턴 애들 나와가지고 스턴 거는 거 봐. 어휴, 진짜 극혐. 이렇게 뭉 모였는데 스턴 걸고 막 나프리들 다 하고. 어휴. 옛날에는 이 공략 찍을 때랑 다르게 피도 훨씬 더 낮았잖아. 방어력도 낮고. 그러니까 더욱더 심각하게 피가 까였고 많이 죽었겠죠? 자, 이제 보스네요. 야, 이거는 공략 찍을 때라서 또 쉽긴 하겠지만요. 초창기 때 생각을 해보자. 사람들 공략 몰라가지고 양쪽에 있는 몬스터 심장 부수지? 이거 부수면 일정 확률로 잡몹이 나오거나 침묵이 걸렸잖아요. 침묵 걸리면 뭐야, 이거 뭔 일이여, 왜 우리 침묵 걸렸냐 하고 막 잡몹 나오냐, 뭐야 저거 잡몹 왜 나와 하고. 그래가지고 진짜 빡셌었는데, 그래가지고 방법을 알아가지고 다들 중앙에 잡자 했어요. 중앙에 잡자 했는데 이때 트롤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면요, 스타시커예요. 스타시커가 왜 트롤이냐, 로봇들이 저거 부쉈어. 로봇들이 갑자기 쪼르륵 가가지고 저 심장 빡 부셔. 개빡. 그거 말고도요, 이제 소환의 심장이요, 계속 심장 주위로 저를 소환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소환돼가지고 심장 의도치 않게 부셔. 그거 말고도 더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이제 소환의 심장이 나타나잖아? 양 옆에 있는 심장이 자동으로 깨져요. 그래가지고 와, 물량빨. 침묵 때문에 잡몹도 못 잡아. 그래가지고 막 파티가 전멸되고 그랬어요. 지금이야 공략 찍는 시점에서는 되게 빨리 부쉈지, 빨리 죽였죠. 에휴, 초창기 때는 그냥 아유, 저거 돌진하는 것 자체도 한번 찔리고 막 지뢰 빠바방 밟으면 피 쫙 까이고 그랬었는데, 아유, 그거를 영상으로 못 보여드리니까 참 아쉽다. 야, 오죽하면 옛날부터 라테일 했던 사람들이 대다수가 초창기 때 제일 어려웠던 인던을 꼽으라고 하면 이미르를 꼽겠냐. 지금처럼 뭐 생존력이 좋았던 시대도 아니고 공격 범위도 다 쪘다고 했다가 피통도 낮고 데미지도 쪘다고 해. 뭐 잠못, 아유, 물량, 아유, 진짜, 아유. 그냥 돌아버렸지. 그리고 또 지금이랑 이때랑 다른 점 하나 더 알려드릴까요? 그게 뭐냐면요, 보상방이 없었어요. 여기도 보상방 나중에 생겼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보스 피 개피되면 아발템으로 갈아입고 바로 보스를 죽였어요.
자, 이렇게 끝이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뭔 템 떴냐? 오, 황혼비료! 아, 비영검 했다가, 아, 배틀스텝 했다가, 끝이냐? 아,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방어구 했다가, 건틀렛 했다가, 아, 근데 공존이라 적혀 있었잖아요. 공존에 뭐, 황혼 방어구. 옛날에는 지금처럼요, 방어구 종류가 통합된 게 아니라요, 따로 있었어요. 직업별로 따로예요. 제가 아까 세트 효과 뭐 어떤 직업이라 했잖아요. 그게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직업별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특정 직업만 그런 세트 효과를 받고 그랬어요. 아, 그리고 이제 그때 그 인던은 여기까지고요. 그 여담으로 갑자기 생각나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옛날에 이미르 연구소에 왜 서브 직업 무기만 넣어놨는 줄 알아요? 메인 직업 무기를 안 넣어놨고? 그 이유는 간단해요. 옛날 라테일은요, 밸런스 패치로 서브 직업 밸런스를 잡으려 했으나 실패했어요. 폭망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일이 일어났냐? 메인 직업이 무조건 서브 직업보다 우월했어요. 그냥 서브 직업은 예능용, 재미용, 애정용 그런 용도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라테일이 어떻게 밸런스를 잡을까 하다가 내놓은 게 바로 이미르 연구소예요. 방어구는 뭐 메인 직업도 장착할 수 있는데 무기는 서브 직업만. 그래가지고 저같이 여기 꼴 보기 싫은 사람들은 그냥 안 가도 됐지. 야, 방어구도 대체 요소 있어. 무기는 그냥 메인 직업만 키우면 굳이 여기 올 필요 없어. 그래서 아마 제가 여기를 인던 나오고 1년 뒤인가? 그때부터 제대로 돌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 전까지는 그냥 액세서리 파티나 아니면 이제 액세서리 쩔 그렇게만 갔을걸? 여기 솔풀 돌거나 아니면 좀 파사를 오더라도 진짜 가끔, 정말 가끔 왔을 거야. 자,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